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백집이 이게 너무나 크죠? 야, 이게 다 집이 된다고 하면은 정말 흑으로서는 마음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하지만 여기에 이대로 주기엔 너무나 아깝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찬찬히 살펴보면은 우리가 이제 끝내기는 보여요. 뭐냐면은 이제 단수치고요. 여기를 단수치고 백이 이을 때 이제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따내면 이제 먹여치는 게 딱 보이죠. 요거는 이제 이렇게 늘어가지고 혹은 이 정도로, 이거 하나 정도로 소박하게, 이렇게 둘 수도 있는데, 여러분 지금 국면의 초점은 이쪽 끝내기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는 뭐냐면 이 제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 백집에 정말 커다란 수가 있어요. 커다란 수가. 자, 그럼 지금부터 어떤 수가 있는지 한번 우리 차근차근 살펴봅시다. 일단 이거는 단수를 쳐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한번 이렇게 붙여봅시다. 그럼 백이 단수 치면 여기 단수 치고요. 또 이제 집 속에서 수를 내려가면 이런 식으로 이제 두는 거는 셀 수가 없죠. 끊는 거를 잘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건 단수 치고요. 이렇게 둬서 흙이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방법을 다시 해보자고요. 그럼 단수 치고요. 백일 때 이제 여기를 붙이고 단수 치면 또 단수 치고요. 이렇게 둔 다음에 끊습니다. 이제는 좀 아까랑 이야기가 달라요. 그래서 이제 흑이 얼핏 봐서 이제 넘어가는 것 같아 보이는데 이때는 백이 여기를 이렇게 가만히 단수를 치고요. 이으면은 또 뒤에서 단수 치고 이을 때 이렇게 돼서 촉촉수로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위로 단수를 치나 아래로 단수를 치나 흑이 이제 확실히 뭔가 이 백을 이제 요걸 끊는 걸 활용을 하면 단수 치는 것과 여기 막는 자리 두 곳을 선수를 해야 되겠는데요. 그런 방법이 있을까요? 이거를 두면 좀 다를까? 하지만 이것도 똑같습니다. 이것도 이제 이거 아예 한 곳밖에 활용이 안 되죠. 차라리 여기가 낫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답은 이게 맞는데 여기까지는 이때 우리가 이 남김의 미학, 바둑에서는 이제 선수를 다 활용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이제 모양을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곳을 단수치거나 또는 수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쪽으로 단수를 친데 요런 거를 둘 필요가 없다 이겁니다. 조금만 이제 이렇게 사고를 바꾸면 되는 거죠. 그리고 그냥 끊어봅니다. 그럼 백이 이제 단수치고요. 흑이 나오고 이렇게 막는데 요럴 때 또 성질 급하신 분들이 이렇게 둬가지고 실패를 하죠. 끝까지 백은 이제 흑은 참아야 됩니다. 요거를 이제 두지 않고 끝까지 참는 거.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어떻게 수를 만드느냐, 요건 이제 잘 보셔야 되는데 이때는 흑이 단수 교환을 안 해두고 가만히 젖혀갑니다.
그리고 백이 단수를 치면 흑이 이렇게 가만히 있고요. 여기에서 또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치면은 늘고 단수 치면은 또 단수 치고요. 따내면 따내가지고 이제 백이 싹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흑이 단수를 치면 백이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 있고 흑이 있고 백이 이어서 뭐가 된다? 이 빅이 되게 되죠. 빅이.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백이 이렇게 단수 치는 거 말고요. 또 안쪽에서 단수 치는 것도 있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흑이 단수 치고요. 따내면은 흑이 이렇게 따내고 단수 치면 있고 이으면 이어서 요거는 이제 빅이 된다 이것입니다. 이거 둘 다 이제 아주 절묘하게 빅이 되는데요. 그렇다면 백은 이제 다른 길이 없을까요? 예, 이렇게, 예, 여기서 이제 백이 또 요렇게 헤딩을 하는 수가 있습니다. 요때 이제 이 한 점을 공격을 하잖아요. 이때 겁을 먹고 이렇게 두면은 이건 흑이 잡히죠. 마찬가지로 이거 두면 안 됩니다. 이때는 가만히 흑이 넘어가는 게 중요한데요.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치면은 흑이 여기를 두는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정말 절묘한 모양인데, 예, 여기 따내면 이제 다 잡히죠. 그래서 이걸 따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요거는 이제 싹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요 형태는 아주 재미난 모양인데 여기서 이제 어떻게 두느냐 이거죠. 그럼 여기 단수를 치고요. 백이 있고 붙이면은 흑이 붙이면 이제 단수를 치고, 뭐 여기에서 이제 흑이 끊으면은 단수 치고요. 늘면은 맞고 젖혀가지고 요 젖힌 다음에는 이제 수가 없습니다. 백이 이제 A, B, C 세 가지 응수가 있는데 뒤에서 치는 건 가만히 늘고요. 요거 두면은 단수 쳐가지고 이건 이제 백이 후수빅이 됩니다. 그리고 요렇게 이제 단수 치는 거 요거는 단수 치고요. 따낼 때 따내가지고 이건 그나마 이제 백이 선수빅이니까 아까보다는 좀 더 낫네요. 마지막으로 요렇게 이제 두는 거는 이제 아까처럼 단수 치면은 이렇게 두어가지고 이거는 이제 빅이 되고요. 여기서 이제 백이 욕심을 내서 이거 두면은 이렇게 끊어가지고 난리가 납니다. 여기서 이제 흑이 끊는 거는 이렇게 둬가지고 5점이 잡히죠. 이거 두면은 이걸 따내버리니까 여기 따내는 게 아니라요. 그래서 흑이 이때는 이제 실수하지 말고 이걸 따내가지고요. 백이 따낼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따내면은 요 백돌 몇 개입니까? 9점을 싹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집 속에 수가 나는 이 아주 멋진 이러한 또 문제를 풀어봤는데요. 이런 게 진짜 예술이죠, 여러분들. 자, 그럼 오늘의 두 번째 문제입니다. 두 번째 문제.
비교적 쉬운 문제인데요. 흑 넉점과 백 넉점이 4대4로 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흑은 하나, 둘, 세 수고요. 백도 하나, 둘, 세 수인데 이게 3대3인데 은근히 만만치가 않아요. 그리고 뭐냐면은 여기에서 이 끝까지 또 흑이 정확히 수읽기를 해야 되는데 자칫 잘못하다가는 다 잡아놓고 실수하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일단 흑이 둘 수 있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가장 첫 번째 떠오르는 건 바로 이렇게 두는 거죠. 그러면 이제 백이 단수를 치는데요. 요건 단수 치고 따내면은 흑이 이쪽을 둘 수가 없습니다. 자충에 대해서 이제 잡히게 되죠. 그래서 뭐 흑이 이거를 두면요, 단수 치고 단수 치면 따내가지고 살게 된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어떻게 두느냐 이건데, 흑은 여기를 이제 끼우고 젖히면은 이렇게 단수 쳐서 백 두 점을 잡고요. 이 장면에서 또 뭐가 있냐, 백이 이렇게 있는 게 있는데 이때 흑이 가만히 젖힙니다. 그럼 이제 백이 따낼 수밖에 없을 때 흑이 젖히고요. 단수 치면 있고 흑이 백이 이으면은 단수 치고 있고 이렇게 장문을 씌워서 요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때 이제 흑이 조심해야 되는 게 바로 요렇게 젖히는 건데요. 따내면은 물론 이게 이제 똑같이 되지만 요때는요, 흑이 젖힐 때 백은 이렇게 꼬부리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흑이 이으면 이제 젖혀가지고 요 흑돌 넉점이 잡히게 되는 거죠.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마지막 문제인데 흑으로 백을 어떻게 잡을 거냐 이거거든요. 자, 이때는 어디로 둘 거냐? 여기서 이제 흑이 그냥 붙이는 거는요, 백이 있고 이을 때 이렇게 둬서 백이 살아버립니다. 그래서 흑이 둘 첫 번째 수는 이제 한 가지밖에 없는데 이게 또 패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쉽게 덤비면은 진짜 큰일 납니다. 여기서는 흑이 백을 잡아야 돼요. 패라고 생각했다면 이제 틀립니다. 자, 그래서 흑은 첫 번째 수는 일단 끼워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흑은 있는데요. 이때 이제 젖혀서 따내면은 패가 되는데, 요 백이 단수 치는 수가 사실 흑으로 하여금 제대로 흑이 수를 못 읽으면 이제 패 정도 이렇게 하자 이러면서 꼬시는 거죠. 이런 바둑에선 꼬심에 넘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 이때는 두 눈 딱 감고 여기를 잇고요. 백이 이렇게 틀어 막으면은 치중하는 수가 있습니다. 이 수가 정말 멋진 수인데, 끊을 수밖에 없을 때 이제 이렇게 흑이 끊어가면은 이쪽과 이쪽 모두 자충이 돼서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되죠. 그래서 요 백이 단수를 쳤을 때 흑이 잇는 게 중요하다. 그런데 백은 이렇게 단수 치는 거 말고 이렇게 빠지는 게 있습니다. 이게 더 까다롭죠. 이으면 이제 늘어서 막아주면 아까랑 똑같은데, 막아주면 아까랑 똑같은데 가만히 늘어버리면요, 백이 이거는 쉽게 살아버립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이 어떻게 둬야 되느냐 이건데요. 자, 이때는 바로 요렇게 젖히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백이 둘 수 있는 게 뭐 끊는 거 정도가 있고요. 뭐 요런데 이제 두는 것도 있는데, 자, 가장 먼저 많이 둘 수 있는 이제 끊는 거를 두면은요, 흑이 이렇게 입구자를 둡니다. 그러면 막으면은 이어가지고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되죠. 그리고 단수 치면 이어가지고 뭐죠? 이으면 이렇게 넘어가게 돼가지고 또 잡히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자리가 이제 자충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그냥 끊는 거, 요거도 좀 헷갈리시는 분들 계신데 아까와 똑같습니다. 바로 이렇게 흑이 입구자를 두면요, 따내면 이어서 넘어가고요. 백이 이곳을 틀어막으면은 이어가지고 이것도 이제 양자충으로 잡히게 되죠. 아무리 백이 나가서 발버둥을 쳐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 형태는 이제 요 키 되게 쉬워 보이지만 의외로 이제 까다로운데, 이렇게 막으면 이제 치중을 해서 백을 잡고요. 요때 이제 백이 빠지는 수가 정말 날카로운 수입니다. 요때 이제 흑은 이 찰나의 빈틈을 놓치지 말고 이 젖히고 입구자 도는 수는 이제 생각을 해내야 되는데, 뭐 백이 이런 거 젖히면요, 단수 치고 계속해서 뭐 자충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세 문제를 다 풀어봤는데요. 요 문제도 이제 집 속에, 상대방 집 속에 뭐가 있습니까? 수가 있다 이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첫 번째 문제부터 한번 뭐 약간 어려우신 분들은 이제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